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해플그의 황코치입니다. 오늘은 토트넘 대 웨스트햄전을 한번 경기 분석해 보겠습니다. 토트넘은 처음에 이렇게 사 이 삼 일 형태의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. 공격을 할 때는 손흥민이 벌려주고 알리가 이 사이로 들어가주고 모우라가 이쪽으로 들어가주고 오리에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삼, 이, 오의 형태를 포메이션을 지으면서 공격을 하는 토트넘이었고요. 수비를 할 때는 이렇게 수비를 할 때는 이렇게 사 사 이 형태의 포메이션을 가지고 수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토트넘입니다. 오늘은 손흥민과 알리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특히나 오늘 이 알리 선수가 정말로 좋은 플레이를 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손흥민이 이렇게 측면에서 플레이를 할 때 이 알리 선수의 움직임이 정말로 좋았는데요. 이 알리 선수가 이렇게 내려와 주면서 이렇게 삼 대 이 상황을 만들어줌으로써 이 왼쪽 측면을 공략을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던 토트넘입니다. 또한 손흥민과 알리의 스위칭도 정말로 좋았는데요. 이렇게 손흥민이 이렇게 안쪽으로 내려와주면 이쪽에 공간이 생깁니다. 이 공간으로 알리가 들어와 줌으로써 이 지오바니 로셀소가 이렇게 패스를 해주는 형태로서 이렇게 왼쪽 측면을 계속 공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토트넘입니다. 또한 손흥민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 델레 알리가 손흥민이 있던 자리로 들어가 주면서 이렇게 둘이 스위치하는 모습도 정말로 자주 보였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손흥민과 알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었는데요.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올 경우에는 수비가 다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에 공간이 생깁니다. 그래서 이 공간으로 이 벤 데이비스가 빠르게 올라오면서 이 자리에서 왼쪽 측면에 또 공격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토트넘입니다. 네, 오늘은 토트넘의 전술 분석을 해봤는데요. 그 중에서도 알리와 손흥민의 유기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왼쪽 측면을 공략했던 토트넘의 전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